넘버 투. 인사 안 하나? 넘버 투 인사 안 하나? 넘버 투.
안녕, 오빠. 넘버투 난데?
그래. 그래. 넘버 투.
야, 씨. 아, 그런 말 하지 마라. 안녕, 오빠 이런 거. 안녕, 아저씨 이렇게 해야지.
이럴 때 뭐 듣지.
보칙,
언제 들을끼고.
어?
이럴 때 듣지.
보칙은 정정해라.
언제 들을끼고.
명심아. 오빠 알고는 다 아저씨라고 해.
다 아저씨라고 할게, 그러면.
지속념.
뭐라노?
아저씨라고 할게, 그러면.
나 빼고 다 아저씨라고 하라고, 씨.
왜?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고마, 고마.
강요는 없다. 우리 원칙이다.
강량은 있다.
자율, 자율 속의 책임이다. 우리는. 그자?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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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뭘 듣고, 아, 팩트를 들까? 팩트를 들까? 뭘 들까?
봐라, 이럴 때, 이럴 때는 그게 없다.
뭘 들까? 어.
에스알이 없다. 꼭 들고 싶을 때는 없고, 안 들고 싶을 때는 그리 잘 나오더만. 어?
여기 템 선착순 마감 임박.
아,
I got supplies.
좋다. S, 에스엠지 들어야 되겠다.
됐다. 파미컷. 수직하고, 수직 총구 개머리 팔만 있으면 되네.
나 팔면 끝. 가자. 어, 다 됐네.
한마, 한마디로 다 있어야 된단 말이지.
응, 다 됐네. 가는 게야.
이리 와. 계곡 가나, 계곡?
어이, 사부님 반갑습니다. 인사가 늦었네요.
씨, 답은. 왔다, 씨. 이 당연히 들어야지. 바로 들어야지. 벡터 들어야지, 벡터. 와, 엑스티 있는데, 이 누가 틀었다? 응?
티가 있다고?
틀었어. 응, 너, 요 X, 요, 우- 우물에, 어, 우물에 포포 하나 틀었다. 들고 왔다.
들어갔었고.
여 위에는 안 틀었대요. 포시가? 포시 틀었나? 사 번이 <clears throat> 잘 데리고 댕기라.
들어.
마음속에서 잘 데리고 댕기라. 개파인 남았단다. 개파인 남았. 개파인?
개판 들고나, 개판.
아, 버리고 왔다. 없다. 들고 갈게요.
첫날인데, 첫날인데 할만하더나.
오전 막, 씨, 건강검진 받고 반나절 보내고, 오후에 둘이서 할게 뭐, 둘이서 할게 뭐, 씨.
어, 어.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더라.
어?
둘이서 하니까 금방 하더라.
에이씨, 그러면, 씨, 다, 경유자가 둘이서 할게 뭐, 뭐시고, 그게 뭐, 장 해왔던 일인데, 둘이서.
웃기네. 그럼 나는,
너라나? 나도 오늘, 니 할 말은 없다.
나 할만한 거 있더라.
아, 태, 저, 그, 치부, 치부사 구하더라. 지금 구하긴가 모르겠다.
쏜다, 쏜다, 쏜다.
싸운다.
야, 치부사도, 치, 치부사도 그지 묵기더라, 야.
맵에 마크했어요. 맵에 마크했어요.
응?
그쪽 지부가,
어? 어.
그, 그 지부가
진짜, 완전 그지 묵기다. 와, 내가 해도 막, 씨.
하겠더나.
야, 씨, 믿은데, 뭐.
밑에 눈 맞다.
음.
온다.
아이씨, 육백, 육백네. 삼백 아니고.
여기 둘.
맵에 마크했어요.
육 배 줘?
오케이. 육백 있다고. 나 육백 들고 있다고. 삼백 아니고.
신났는데, 이 새끼들.
그런데.
Marked a location.
미안, 지깁다. 짱나게.
아, 씨, 쬐고 있는데, 씨.
하나 더 있어.
어.
올라갔다.
어, 씨.
저들 싸운다. 이 씨발 새끼.
이러노.
이 개새끼, 이거.
뭔데, 이거 저거.
이
이 새끼 뭔데?
새끼 또라이 새끼가, 이거.
신고해라.
갑자기 그런 거야?
어느 새끼고. 뭐야, 이거, 이거.
아, 나, 씨발. 존나, 씨. 아, 진짜 욕나오네. 개자식이. 오늘 또, 씨. 오늘 요거 한, 개그집 들이부어야 되나? 마, 사번. 말로 해봐라.
아이씨.
쫓겨나가. 초딩이야?
Awesome.
아이, 아이디가 초딩 같네.
뭐하는 애고.
도영군사 한 거 본게.
뭐야, 이거.
딸린다.
음, 쫓겨난 게, 씨. 너왜 애비가 그리 가르치더라. <laughs> 그냥, 이런, 이런 거, 어, 유치하지, 너무. 이런 거 좀 해줘야 돼. 초딩 상대로.
줄로 있네.
아이, 초딩, 이거. 너 임마, 이 새끼야, 신고야, 임마. 신고로 들어가 볼까? 초딩, 우리 초딩. 음,
나갔나?
나갔겠지? 오, 아이씨, 오류고. 이 새끼, 씨, 친구 해야 되는데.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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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친구. 음, 도용구스.
어, 정말 저쪽으로.
부정인 파티형 친구요. 치대 세개 똑같은 거
맞아, 빨리 빨리 신고해라. 너.
소극적인 플레이. 고의로 저리 씨. 아닌데.
대증 징지 시키픽으로 신고해라. 맞아, 빨리. 너도.
시험 공격으로 신고했어.
아이고, 참. 그래도 안타깝다, 사번아. 나도 안타깝지만, 니 더 안타깝다. 왜 그러냐, 진짜. 재밌어? 혼자서 실실 쪼개고 있지? 으흐흐흐. 저 병신질을 한다고. 아이고.
둘이 쏘더라.
아, 지 새끼. 아, 갑자기.